고요한 묵상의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이 귀한 말씀을 듣기 전에 만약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공유를 통해 이 은혜를 더 많은 이웃과 나눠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절실히 필요한 하나님의 위로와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나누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모든 것을 투명하게 드러내고 삶의 모든 세세한 부분까지 세상과 공유하라는 압박이 점점 더 거세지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 수많은 대화, 심지어 우리의 일상적인 만남 속에서도 우리는 필요 이상으로 자신을 드러내도록 끊임없이 요구받습니다. 마치 내면의 모든 것을 꺼내 보여주어야만 진실하고 솔직한 사람으로 인정받는 듯한 분위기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래전 솔로몬의 지혜는 우리에게 심오한 진리를 전합니다. 잠언 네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이 말씀은 단순히 감정적인 상처로부터 마음을 보호하라는 조언을 넘어섭니다. 이것은 당신의 생각, 당신의 꿈, 그리고 당신의 가장 연약한 부분까지 당신 존재의 핵심을 안전하게 지키라는 거룩한 지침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분별력의 중요성과 여러분의 삶 속에 간직해야 할 신비로움의 힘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것이 대중에게 공개되고 소비되어야 할 상품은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에는 마치 귀하고 값진 보석처럼 소중하게 숨겨지고 보호되어야 할 영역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 자신에 대해 너무 많은 것을 드러낼 때 당신은 다른 사람들에게 당신을 규정하고 판단할 힘을 넘겨주게 됩니다. 그들은 당신의 일부만을 보고 전체를 평가하며 당신의 약점을 이용해 당신을 흔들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분별력의 사람이셨습니다. 그분은 언제 말씀하셔야 하고 또 언제 침묵하셔야 하는지를 정확히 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마음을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열어 보이셨습니다. 그들은 오랜 시간 곁에서 스스로가 신뢰할 만한 사람임을 증명한 이들이었습니다. 심지어 가장 가까웠던 제자들 사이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자신 안에 있는 보물을 지키는 것의 가치를 이해하셨기에 끝까지 혼자 간직하신 비밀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삶에는 당신을 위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당신 앞에서 미소를 짓고 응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마음속은 시기와 질투, 그리고 좋지 않은 의도로 가득 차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그런 사람들 앞에서 당신의 삶을 남김없이 펼쳐 보인다면 그들은 그 정보를 이용하여 당신을 깎아내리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예비하신 귀한 운명을 방해하는 데 사용할 것입니다. 사탄은 언제나 당신의 삶에 침투할 틈을 찾고 있으며 종종 당신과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그 통로로 사용합니다. 마태복음 일곱 장 육 절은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여러분의 꿈, 여러분의 비전, 그리고 남몰래 하는 눈물의 기도와 그 속의 아픔들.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진주입니다. 모든 사람이 그 진주의 가치를 알아볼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모든 사람이 당신의 인생 여정의 내밀한 부분까지 알 자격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분별력은 비밀스럽거나 사람을 믿지 못하는 태도와는 다릅니다. 분별력은 지혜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삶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귀한 선물이며 그 선물은 반드시 보호되어야 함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가장 깊은 내면의 원, 즉 이너서클에 누구를 드릴 것인지 신중하게 분별하십시오. 사도 요한이 가르쳤던 것처럼 영들을 시험하여 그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는지 분별해야 합니다. 당신의 삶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은 아닙니다. 어떤 이들은 당신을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에서 벗어나게 하기 위해 보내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을까요? 첫째, 우리는 모든 관계 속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성령님께서는 누가 우리를 위하는 사람인지, 그리고 누가 우리를 대적하는 사람인지를 분별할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둘째, 우리는 침묵의 기술을 배워야 합니다. 당신이 하지 않는 말 속에 힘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때로는 가장 강력한 응답이 바로 아무런 응답도 하지 않는 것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cultivated, 즉 경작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정체성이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나 평가가 아닌 오직 하나님 안에 깊이 뿌리내리게 해야 합니다.
당신의 삶은 세상 앞에 벌거벗겨지기에는 너무나 소중합니다. 그 삶을 보호하고 소중히 여기십시오. 하나님을 당신의 피난처와 요새로 삼으십시오. 그분 안에서 당신은 안전하며 그분 안에서 당신은 온전히 보호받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지킨다고 말할 때 그것은 단순히 상처나 고통으로부터 감정을 보호하는 차원을 넘어섭니다. 이 개념은 훨씬 더 깊은 의미를 가집니다. 그것은 당신이라는 존재의 본질, 즉 당신의 생각과 꿈, 열망과 연약함까지 모두 안전하게 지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마음은 존재의 핵심, 당신의 진정한 자아가 거하는 곳을 상징합니다. 그곳은 당신의 모든 행동과 결정, 그리고 삶 전체가 흘러나오는 생명의 샘과 같습니다. 모든 것을 공유하고 열려있으라고, 모든 것을 드러내라고 끊임없이 우리를 압박하는 세상 속에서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무엇을 누구에게 드러낼 것인지에 대해 지혜를 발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 삶의 모든 부분이 대중을 위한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어떤 것들은 거룩하며 오직 당신과 하나님 사이에만 간직되거나 신뢰할 만하다고 증명된 소수의 사람들과만 나누어야 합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을 당신 마음의 내밀한 곳으로 들어오게 할 때 당신은 당신 내면의 성소로 들어가는 열쇠를 그들에게 넘겨주는 위험을 감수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삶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이 당신을 위한 최선의 마음을 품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떤 이들은 겉으로는 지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시기나 질투, 악한 의도를 품고 있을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은 것을 드러내면 당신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들에게 당신을 무너뜨리는데 필요한 무기를 쥐어주는 셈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를 선택하실 때 이 분별력의 모범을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심지어 그 그룹 안에서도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라는 핵심적인 내부 그룹을 두셨고 그들에게는 자신의 사역과 삶의 더 깊은 순간들을 공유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조차 모든 것을 다 말씀하지는 않으셨습니다. 분별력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아셨기 때문입니다. 실질적으로 마음을 지키는 것은 경계를 설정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언제 말하고 언제 침묵해야 하는지, 언제 나누고 언제 자제해야 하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한번 뱉은 말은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다는 것을 인식하고 당신의 말을 지혜롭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당신을 격려하고 당신의 가치관과 일치하며 진심으로 당신을 위하는 사람들로 주위를 채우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당신의 마음을 효과적으로 지키기 위해서는 당신의 정체성을 하나님 안에 단단히 고정해야 합니다. 당신의 자아감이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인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을 누구라고 말씀하시는가에 뿌리를 둘 때 당신은 악한 의도를 가진 이들의 영향력에 덜 취약해집니다. 당신은 당신을 창조하신 분의 손에 당신의 삶이 안전하게 있음을 알기에 당신의 목적 안에 굳건히 설 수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마음을 지키는 것은 마음의 문을 닫거나 불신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삶에 무엇을 허락하고 누구에게 진정한 당신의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에 대해 지혜롭고 분별력 있으며 의도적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보호받지 않은 채 방치되기에는 너무나 귀합니다. 부지런히 당신의 마음을 지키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당신 앞에 예비하신 그 길을 온전히 보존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세상의 소음 속에서 잠시 벗어나 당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꿈과 비전, 그리고 연약함까지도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선물입니다. 아무에게나 쉽게 내어주지 마십시오. 지혜로운 청지기가 되어 그 모든 것을 잘 관리하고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요새가 되시고 방패가 되실 것입니다. 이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 당신이 그분의 침묵 안에서 참된 평안을 찾기를, 당신 마음의 거룩한 정원에 누구를 들여야 할지 분별하는 지혜를 얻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당신의 삶은 하나님께서 친히 쓰시는 귀한 이야기입니다. 부디 소중히 지켜